2015년 넛 언프리티 랩스타2에서 우승을 차지했던 래퍼 트루디, 김진솔, 28와 프로야구 kt 위즈 투수 이대은, 32, 이 오늘 5일 결혼식을 올린다. 지인 소개로 만나 2018년부터 공개 열애를 이어온 두 사람은 이날 서울 모처에서 결혼식을 올린다. 트루디는 결혼식을 앞두고 엑스포츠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예전에는 바쁘고 정신없으면 예민해졌는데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 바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됐다며 힘들고 예민해져도 정말 감사하다고 소감을 밝혔다. 결혼식을 앞두고 새 싱글 Love Yourself, Love Yourself를 발표한 트루디는 결혼식 준비에 신곡 작업까지 병행하면서 정말 많이 예민했다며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오빠의 섬세한 부분을 새삼스럽게 알게 돼 감동도 많이 했고 감사한 마음이 크다고 고마움을 나타냈다. KT 이대은. 트루디는 MBC 복면가왕에 출연해 결혼식에선 제가 직접 축가를 부를 예정이라고 예고했던 바. 트루디는 래퍼와 야구선수의 만남은 흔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사실 그동안 저의 모습을 보여주기 겁도 났고 두려웠다. 이제는 용기가 생긴 것 같다. 많은 분들이 긍정적으로 바라봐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만큼 더 좋은 모습으로 선한 영향력을 보여드리고 싶다고 전했다.